잘했어. 어. 어, 문이 생겼다. 다시 한번 이거 눌러보자. 있지. 대답은 없다. 어째서? 대답을 해줘! <laughs> 부탁이야. 어, 뭐야?
얘들아, 분명 다들 화내고 있는 걸 거야. 크로에가 싫어졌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대답을 안 하는 거구나. 이제 날 용서 안 해줄 거야.
모든 것이 정화되었대. 카프리스 이십사 번 연주하기. 없어. 어? 얘기하는 이자? 신기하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음, 아무것도 아닌데 연주가 조금 즐거웠거든. 분명 난 원래는 이런 식으로 연주하고 싶었던 거겠지 싶어서.
그러네. 굉장히 멋진 연주였어. 정말 고마워.
천만에.
그래도 아직 멀은 것 같아.
다음은 뭘 연주해야 돼?
음.
모르는 거구나. 내가 찾아오면 돼.
크로에, 너에게 폐만 끼치고 있다.
괜찮아. 이제 와서 뭘.
미안해. 미셸, 고마워.
나에게는 너밖에 없었다. 그렇게 사랑하고 있었는데 이제 쓰잡을 수도 없었다. 쿠로에는 내가 죽였다.
넌 여기 왜 온 걸까? 크로에는 왜?
여기에 온 이유.
크로에, 분명히 앞으로도 너에게, 너한테 잔뜩 폐만 끼칠 거야. 미안해.
그러니까 괜찮다고 했잖아. 성가시네.
사, 성가? 우후.
미안. 거짓말이야.
의자들이 얘기하고 있어. 살인사건이래. 너도 조심해. 죽지 말아줘.
괜히 불길한 소리 하기는. 문이 고장났다. 문을 고쳐야 하나봐. 부친의 방. 대기실. 내려가야 되나? 내려가는 것도 이제 없는, 내려가는 거 있고. 상자에는 뭐 없고, 딱 들어있는 게 뒤에 없고, 내려가 봅시다. 더 이상 볼 일이 없을 것 같다. 아까 우리 버튼 없지? 이제 아직. 응? 우리 이거 안 읽었었나? 어, 여기 상자 있다. 어, 삼 층 대기실 열쇠. 와, good! 의자야? 왜 의자? 의자에 뭐 있었니?
어, 여기 의자에 뭐 있다. 거무스름한 자석. 그거 알아? 실로폰이랑 철금 사귀는 모양이야. 아름다운 자석. 바이올린 중 한 명이 범인인 줄 알았는데 둘 다 알리바이가 있대. 음, 유감이야. 새 자석.
나 누가 말하는 것을 들었는데 범인은 첼로보다 왼쪽에 있었대.
낡은 자석. 그러고 보니 오보에랑 클리넷이 얘기하는 걸 들었어. 연주 중에 범인을 봤다나 뭐라나. 허약한 자석.
아, 충격이야. 난 첼로씨 팬이었는데.
밑도른 자석.
내 추리로는 범인은 피해자 옆은 아니야. 왜냐고? 그렇게 가르쳐줄 일은 없어.
화려한 자석. 살인사건이라고? 싫어라. 작은 자석.
난 첼로가 살해당하는 걸 봤어. 그다지 잘 보이, 잘 안 보이긴 했지만 범인은 첼로보다 몸집이 꽤 작았어.
그렇구만. 작았대요. 대기실로 가보면 되나 이제? 대기실로 갑시다. 첼로가 죽었대요. 어, 뭐지? 편지. 종이? 범인의, 범인의 로커에 종이를 넣어라. 종이수가, 종이수가 많을수록, 종이 소지수가 많을수록 뭔. 첼로가 살해당했다. 어제 새벽현을 뿔뿔이 잘려 끔찍한 시체가 된 첼로가 발견되었다. 부디 범인을 찾아서 제재를 가해줬으면 한다. 사건 당일의 정보를 동봉해 주었다. 편지에는 겨냥도가 동봉되어 있다. 압축 파일 겨냥도의 부분은 에스케이엠. 압축 파일을 다시 한번 에스케이엠. 겨냥도 에스케이엠. 겨냥도를 봅시다. 어, 뭐지? 철그. 아, 이거에서 이제 작은, 첼로보다 작은 애들이 범인이라고 했으니까 첼로보다 작은 아이들을 범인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일단은 하프 아니고 호른, 예, 이런 거 다 큰 거는 빼고 중에 범인을 찾는 거겠죠? 어, 연주자를 위한 화장대가 놓여있다. 시계는 세 시를 가리키고 있다. 아까 한 시였는데 세 시로 바뀌었네. 어, 여기 뭐 하는 곳이지? 어? 트럼펫 오보에. 바닥에는 혈흔이 남아있다. 첼로, 비올라? 뭐야? 이거 뭐 하라는 거지? 아까 범인의 로커에 종이를 넣으래. 그러면은 일단은 범인이 할 만한 거, 바이올라, 비올라를 한번 난 범인으로 의심을 해보겠어. 비올라. 비올라, 비올라. 너가 범인이지? 어? 아닌가? 틀렸나봐, 틀렸나봐, 틀렸나봐. 죄송해요.
의자의 말이 힌트라고? 의자의 말을 한번 다시 들어보자. 범인은 첼로보다 몸집이 작았대. 범인은 피해자 옆은 아니야. 피해자 옆은 아니라고. 어... 연주 중에 범인을 봤대. 연주 중에? 첼로보다 왼쪽. 바이올린 중 한 명이 범인일 줄 알았는데 둘 다 알리바이가 있대. 실로폰이랑 철금이 사귀는 모양이야. 이게 뭔 개똥 같은 소리지? 왼쪽이랬어. 일단 첼로의 왼쪽이라고 했지. 비올라. 비올라 아니었어. 실로폰? 다시 한번 보자. 다시 한번 보자. 문제를. 나 왜 이해를 못하지? 첼로씨 팬이었는데 범인 연주 중에 범인을 봤대. 클라리넷이. 클라리넷. 첼로보다 왼쪽에 있었대. 연주 중에 봤대. 연주 중에 볼 수 있는 거는 여긴데. 클라리넷이 클라리넷 근처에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클라리넷 가까이. 그러면은 오보에? 오보에? 오보에. 오보에는 오보에도 봤으니까 얘는 뒤를 못 보니까 이 앞에 있는 애들이야. 플루트가 범인인 것 같아. 플루트나 바이올린, 제일 바이올린 이 셋 중에 하나야. 이거야. 보니까 플루트, 플루트, 플루트부터 해보자. 보니까 야, 니년이냐 범인이? 야, 니냐? 이 범인 자식이? 어! 어! 뭐야? 화장대가 여기 아니요? 뭐야, 화장대가 요, 여긴디. 어, 먹었다. 부친의 방 열쇠를 얻었다. 부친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어. 구를 재생시켜주세요. 없는데? 구 번이 뭔데? 구 번이 뭔지 알아야 틀죠. 구 번이 없는데 구 번을 틀으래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뭘 틀으라는 거지 그럼? 구 번을 틀으래. 구 번 댄스 어쩌고 이거구만. 댄스 어쩌고 댄스 어쩌고가 안 보인다? 얘가 없는데 이 노래를 아예 안 넣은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컵 안에 붉은 액체가 담겨있다. 사랑스러운 딸의 성장 기록이라고 쓰여있는, 어? 버튼을 누르래 보려면. 크로에와 많은 닮은 소녀가 비통한 표정을 짓고 있다. 계속 읽으려면 한 번 더 버튼을 눌러주세요. 크로에와 닮은 소녀의 사진이 대량으로 실려있다. 더럽다. 어? 더러운 크로에를 죽인다. 마음을 정화할 곳을 찾으러 가야 돼. 어? 어? 쇠망치로 목재류 가구들을 부시라고 해. 뭐죠? 우유 주세요. 야구르트 아줌마, 우유 좀 주세요. 일단 편지는 좀 이따 읽어보자, 그럼. 응? 무언가 낯선 도구가 들어있다. 여기는, 어? 도화지. 여기 뭐 창고가 따로 없나? 그럼 쿠로에를 죽여야 되는 것 같은데? 더럽다. 죽여야 되나봐. 미셸! 미셸! 대체 왜? 헉, 뭐야? 더러워. 날 건들지 마. 쿠로에는 내가 죽였으니까 사랑해 잘자. 나의 쿠로에. 그 쿠로에의 방에. Game over. 뭐야? 뭐지? 뭔 소리야 이게? 다시 한번? 이게 뭔 개소리지? 이게 뭔 개똥 같은 소리일까? 이제 정화하면 되나? 아, 원작도 이렇게 된다는데요? 쿠로에와 많이 닮은 소녀에서 더럽다.
망치가 뭐야? 망치를 어디서 얻어? 뭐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내려가 보자. 어? 야, 여기 통로 같은 것도 있다, 아직? 더 이상 볼 일이 없다는데? 이런 거 다 볼 일이 없는데? 아까 쿠로에의 방으로 갈아입긴 했어, 근데. 뭐지? 쿠로에의 방에 아무것도 없는데? 뭐 얻을 만한 거 없나? Open the door. 도화지로 뭐라는 건지 알아야 될 텐데, 도화지가 하루 뭘 부수라는데 뭘 부수라는 거야, 나한테 지금? 뭘 부수라고? 뭘 부수래 계속. 망치를 어디서 얻어? 어, 플롯 살인사건 났던 데로 가보라네. 대기실. 여기, 어! 여기에 망치가 있을 수도 있대. 어? 뭐야! 새 망치를 얻었어. 이 새 망치로 뭐라는 거지? 어? 새 망치를 얻었거든? 아, 부친의 방 가서 목재를 쾅쾅쾅. 목재 가구를 탕탕탕 때려 부시래. 뭔 소리야? 탕탕탕.
뭐야? 뭐야 이거? 뭘 부시라며? 뭘 부시라는 거야? 부친의 방에서 부시라는 거 아니야? 야, 뭐냐? 잠깐 기다려봐. 더럽다. 야! 다시 한번 나를 마음의 정화를 시켜봐. 여기서 다시 일로 가서 쇠망치로 목재류 가구들을 부시려고 해. 어! 공구를 얻었다. 어, 이제 뭐지? 공구통을 얻었으니까. 근데 공구를 뭐라 해? 고장나문을 고치는 건가 이제? 어! 악보 미안해. 무슨 일이야 미셸? 아니 무슨 일이야 미셸? 그게 미안. 넌 사과. 난 사과 안 해도 돼. 나쁜 짓 안 했는걸. 아니 난 최악이야. 너한테 굉장히 신뢰되는 짓을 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사과해야 돼. 그렇게 말한다면야. 응. 저는 이 모습이 되고 나서도 크루의 아가씨가 걱정이 되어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아가씨께서는 지금 너무 강해져서 제어할 수 없게 된 저주 때문에 괴로워하고 계십니다. 부디 아가씨를 구해주세요. 저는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가지고 와주세요. 내, 내가 보니까 쿠로에를 도와주는 것 같은데. 올인 사진. 올인 사진. 여기, 아, 아, 그거? 이, 그게 이 그림? 응, 크로에가 그린 그림이야. 하지만 원래 아버님과 어머님이 있었는데 크로에의 외톨이가 돼버린 거구나. 그러네. 맞다, 미셸. 만약 도화지를 갖고 있으면 크로에한테 줘. 알았어. 도화지 내가 가져왔는데. 어, 거미줄. 고마워, 미셸. 잠깐 그려올게. 어, 뭐야? 뭘 그리러 간 거 같은데? 다 됐어. 이것 좀 봐.
어? 가족사진 삼, 케이엠피. 가족사진 삼을 보래요. 어? 가족에 이제 내가 추가가 됐네? 어? 부적이야. 갖고 있어줘. 고마워. 있지 꼭 돌아와. 사라져, 사, 아, 살아서 돌아와줘. 어? 된 건가? 이제 고쳤으니까 이걸 눌렀으면은 뭐지? 아, 여기다 이제 음악을 카 어쩌고를 넣으면 되는 건가? 연주. 뭐야, 십 번 노래가 뭔지 모르는데? 야, 십 번 노래가 뭐야? 아, 이거 노래를 브금을 계속 왔다 갔다 거려야 돼. 졸라 힘들어요, 여러분. 사실 이거 여러분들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데 브금을 계속 해야 돼서 제가 직접 키고 있거든요, 사실. 졸라 힘듭니다. 너 굉장해. 아, 나도 지고 있을 순 없지. 내가 그 바이올린에 내가 피아노 같이 잔뜩 연주하자. 그럼 분명히 매우 즐거울 거야. 어? 미셸의 회상. 열한 살 아이가 이걸 눈으로 직접 봐도 믿기지 않는군. 파가니니는 나도 연주 못하는 것만 이런 어린애가.